첫 소식입니다. 부평구에서는 정부 지원 수급자들을 전문 바리스타로 양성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구청사와 구립나비공원에 카페를 만들어 이들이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효과적으로 소외계층의 자활을 도와주고 있는 것인데요. 이혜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평구청사 1층에 자리 잡고 있는 한 카페. 지난 6월부터 운영을 시작한 이 카페는 소외계층의 자활을 돕기 위해 마련한 곳으로 부평구가 지역 자활센터 두 곳에 위탁해 국민기초생활보장 조건부 수급자 등 정부 지원 대상자들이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자활센터에서 커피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 교육을 받고 그리고 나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이 일을 하면서 새로운 자기 기술을 이렇게 능력을 키워나가서.
또한 이들 중 독립을 원하는 사람들은 자활센터의 컨설팅과 일부의 창업 지원을 받게 됩니다. 현재 이 카페는 부평구청사 외 부평나비공원에서도 운영되고 있으며 카페 수익금은 지역사회에 재투자해 지역사회 활성화와 저소득 주민의 일자리 창출 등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